gle 오십삼 에이엠지고요. 요것도 지금 뭐 할인이 많이 됐었는데 지금 다 묶였습니다. 요 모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저번 달에 구매하셨어야 되는데 이미 늦었죠. AMG 모델 같은 경우는 좀 할인이 더 될 수도 있고요. 요건 일반형이고, 일반형 같은 경우에도 알파인 그레이가 있고요. 쿠페형도 알파인 그레이가 있습니다. 바디 컬러가 이렇게 투톤, 예전엔 좀 공격적인 좀 디자인이었는데 지금은 좀 고급스러움도 추가가 된 그런 디자인 휠로 좀 바뀌어서 되게 더 고급스러움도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실용성을 원하, 실용성을 원하시면 물론 GLE 쿠페도 실용성이 좋지만 이 오십삼 AMG 일반형 모델도 실용성이 굉장히 더 좋거든요. 루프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고, 그리고 뭐 뒷바퀴 조향도 들어가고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, 그래서 실내 공간 활용성이라든가 뭐 드라이빙의 재미도 즐겨볼 수가 있습니다. 얘도 오십삼이고, 아니 오십삼이구나. 얘는 사십삼이고요. 이 오십삼 AMG 같은 경우에 삼천 씨씨에다가 뭐 배기량은 좀 낮더라도 트윈 터보기 때문에 또 출력도 굉장히 또 좋고 배기 사운드도 좀 크게 들으시, 들어보실 수가 있고 드라이빙이 또 즐기는 재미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, 쿼드백이랑 디퓨저도 이렇게 적용돼서 굉장히 좀 대형 에스유브이지만은 공격적인 이미지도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사오공부터 이렇게 또 오버펜더가 또 들어가 있고요. GLE 오십삼은 유광 카본 트림이고 육십삼은 무광 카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연비 같은 경우에도 팔 킬로미터가 나오고요. 연비도 굉장히 또 좋은 편이고 배기 사운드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 실용성도 좋고, 그래서 GLE 오십삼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요것도 이제 쿠페형 모델이 있는데 쿠페형이든 뭐 일반형이든 뭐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타이어도 또 고성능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. 파일럿 스포츠 포에스, 피에스 포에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타이어도 굉장히 또 고성능 하이 그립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, 뭐 당연한 거겠지만 에스유브이인데도 뭐 주행 안정성도 좀 굉장히 또 안정적이고 일반 모델이랑 틀리게 또 AMG 모델이라서 굉장히 또 퍼포먼스 드라이빙도 즐겨볼 수가 있고요. 또 쿠페형 모델 하셔도 되는 게, 쿠페형 모델도 굉장히 또 트렁크 수납 공간이 넓거든요. 그래서 굳이 오십삼이 아니더라도, 아니 일반형이 아니더라도 쿠페형 모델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루프도 좀 낮기 때문에 훨씬 더 좀 낮아 보이고 일반 모델이랑 틀리게 그냥 구매하시는 고객님의 스타일에 따라서 뭐 일반형을 하실지 아니면 쿠페형을 하실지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형이든 쿠페형이든 다 좋지만 아니면은 차가 조금 더 작은 지엘씨 사십삼으로 하셔도 괜찮고, 걔는 또 이천 씨씨 엔진이고 또 에이사십오 에스 엔진 사백이십 마력의 엔진이 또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GLE 오십삼보다 조금 더 컴팩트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지엘씨 사십삼 요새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지엘씨 삼백이랑 가격 차이도 안 날 뿐, 안 나기도 하고. 무튼 간에 할인은 다 묶였고요. 요거 재고 뭐 알파인 그레이도 있고 뭐 있으니까요. 어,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GLE 오십삼 쿠페 알파인 그레이에 뭐 베이지 시트도 한 대 있던데 뭐 확실히 하실 분만 좀 확실하게 해드리니까요. 그냥 물어만 보시는 분은 그냥 다른 분한테 물어보시고, 저는 확실하게 하실 분만 좀 확실하게 해드리기 때문에, 아니 뭐 일도 마찬가지로 일을 확실한 사람이랑 해야지 그래야 손발 척척 맞는 건데, 확실하지 않으시면 좀 그렇습니다.